안녕하세요. 신입니다. 어제부로 유튜브 채널 조회수가 200만이 넘었어요. 너무 성원에 감사드리고요. 각국에서 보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신이가 원래는 새벽시장 가서 골든벨 한 번 더 울리려고 했는데 통장 잔고가 <laughs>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25일까지 버텨야 돼서 오늘 골든벨은 못 울리고요. 대신에 제가 더 어르신들한테 잘하고 또 시장 살리는 일에도 또 작은 힘이지만 힘을 보탤 거고요. 음, 그리고 제가 그동안에 많이 마음도 힘들고 몸도 힘들어서 보지 못했던 그 어려운 사람들을 조금 더 눈여겨 볼 것이고, 그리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해서 어, 그 믿음이 있는 분들에게 본보기가 되는 사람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